오늘 뭐하고 놀 건데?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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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친구들 안녕, 제니예요. 오늘은 제니와 함께 플레이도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지금 바로 출발해볼까요? 다 같이 출발! Go go go! 와, 상자를 열어보니까 이상한 아저씨가 한 명 들어있는데요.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끝인 것 같은데? Oh no. 슬라임을 만드는 게 아니었어요, 친구들. 이게 조립을 하고 나니까 슬라임 만들기가 아니에요, 친구들. 이게 슬라임을 넣어서 이 코 흘리는 아저씨를 <laughs> 가지고 노는 것 같거든요. 조립을 하고 나니까 이런 모양의 코 큰 아저씨가 <laughs> 완성이 됐는데요. 여기 뒤쪽 편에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다가 슬라임을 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슬라임이 이렇게 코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. 한번 일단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첫 번째 슬라임. 오, 요 슬라임은 진짜 쫀득쫀득해요. 손에 붙지도 않고 딱 제니가 좋아하는 슬라임입니다. 요거를 이렇게 넣을까요? 다 한꺼번에 넣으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넣어볼게요. 쪽쪽 넣어줍니다. 쭉 넣어가지고, 자, 우리 아저씨 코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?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저씨, 코가 나오시나요? 어머, 이 아저씨 코를 흘리시는데요? 어머, 아저씨 코가 너무 많이 나오시는데요? 더러우니까 제가 코를 닦아드릴게요. 집게로. <laughs> 아저씨, 코가 너무 많이 나오시는데요? 어머, 너무 더러운데요? 아저씨, 아저씨, 어머, 아저씨, 어머, 어떡해요? 아저씨, 코가, 어머, 아저씨! 자, 이쪽도 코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. 제가 좀 닦아드릴게요. <laughs> 아저씨, 어머, 너무 더러워요. 아저씨! <laughs> 이거 재밌는데요? 자, 코를 흥! 아저씨, 흥! 흥! 어머, 코를 부러뜨렸네요. 죄송해요. 자, 다시 한번 코를 흥! 흥! 아우, 잘한다. 흥! 아이고, 잘한다. 호이! 친구들, 이 아저씨 코를 어떻게 하면 좋겠죠? 코가 정말 너무 많이 나와서요. 이게 슬라임인 걸 알지만 코에서 나오니까 왠지 조금 더러운 것 같아요. 이 코딱 콧물은 너무 더러우니까 제가 쓰레기통에다가 이렇게 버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야광색 코를 또 한번 넣어볼까요? 이 색깔도 예쁘죠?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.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 손에도 안 묻고 정말 너무 괜찮은 슬라임이에요. 자, 이건 진짜 코 같은데요? 색깔이? 자, 이번에는 노란 코를 넣어볼게요. 노란 코를 뒤쪽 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축축축축 해가지고 하면은 코가 나오겠죠? 코가 줄줄줄줄 나올 때까지 이번에는 좀 기다려 볼게요. 자, 이번에도 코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죠? 이 아저씨. 이번에는 코를 얼마나 또 흘리시려나? 코를 조금 조금씩 나오시기 시작했어요. 이거를 또 뒤에도 열심히 잘 넣어줘야 돼요. 코가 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코가 나오기 시작했어요. 오, 아저씨, 코가 너무 많이 나오시는데요? 어우, 아저씨, 안 되겠어요. 제가 코를 떼드릴게요. 자, 집게로, 손으로, 코로 착, 쭉, 쭉. 어우, 지저분해, 아저씨. 어우, 코가 끊임없이 나와요. 아저씨, 코예요, 코. 여기 또 착! 어우, 코 풀고 나니까 너무너무 시원한데? 아저씨, 이렇게 자꾸 코를 흘리시면 안 되니까요. 손을 깨끗하게 씻으세요. 그럼 감기가 잘 안 걸려요. 오늘 제니와 함께 플레이도 스터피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. 제니가 이걸 만들기 줄 알았는데 이 그냥 코만 나오는 거였거든요. 뭐 그래도 나름 재밌었는데 친구들은 어떻게 봤나요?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요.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됩니다. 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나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. 안녕!